자, 이번에 만나볼 주제는요. 호캉스입니다. 요즘에 호텔로 가서 호텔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고 그 안에서 편히 쉬는 이런 형태의 어 이제 휴가들이 많이 유행을 또 하고 있죠. 호캉스라고 하는 건 영어 단어로 그대로 쓰긴 좀 무리가 있고요. 호텔과 v a c a t 을 붙여서 그냥 호텔 t e l v a c 라고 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어, 호텔들이 이제 뭐가 많냐면 호텔 t e l v a c a t 라는 것이 많거든요. 그런 것들을 어, 우리가 활용해 가지고 호텔 v a c a t 을 했다고 하면 대부분 그냥 v a c a t 이라고 하지 호텔을 앞에 붙일 이유가 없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호텔 v a c a t 을 갔다 하면 대부분 호캉스와 비슷한 개념으로 이해를 외국인 들이 합니다. 그래서 호캉스란 말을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휴가 가다라는 말부터 한번 정리해볼게요. 를 패턴 첫 번째가 go on a vacation. 자, 이건 주로 놀러 휴가를 가다, 뭐 약간 이런 어감의 표현으로 많이 씁니다. So when I was younger, going on a vacation usually meant going to a beach. 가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만 해도 휴가 간다 그러면 어디 해변에 놀러 간다든가 산에 간다든가 계곡에 간다든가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요즘 같은 경우 는 휴가 간다면 하 호텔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이것도 하나의 휴가, 그렇죠? 정말. 뭐, 워케이션이란 말이 유행할 정도로 여러 가지 신조어들이 생겼죠. 자, 어쨌든 간에 g o 그 어느 vacation이 어렸을 때 개념과 요즘 개념이 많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. 그래서 going on a 거 언어 vacation) 휴가를 간다는 것 자체를 이렇게 만들어 썼고, go on a t r i p 거 어느 t r 하듯이 go on a vacation) 간단한 표현이지만 꼭 입에 잘 익혀서 써보시고요. 자, 어, 우리가 코로나 대 유행 때는 정말 어디 여행을 가기가 되게 힘들었었죠. 물론 이제 다 거의 다 종식이 되고 그랬지만 그 위축되다라는 말을 이제 할수 있을 것 같아요. 코로나19가 이제 대 유행을 할 당시에는 해외여행은 물론 이거니와 국내여행들도 이제 가기가 쉽지가 않았었단 말이에요. 자, put a damper on 이라고 하는 표현이거든요. 있 damper 라고 하는 표현은 뭔가를 이제 좀 위축시키는 요소를 damper 라고 합니다. 분위기를 좀 이렇게 가라앉게 하는 걸 damper 라고 해요. 그래서, the COVID-19 pandemic put a damper on traveling 이라고 하면은, 코로나19 당시에는 여행이 많이 위축됐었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. 이렇게 대 전염병 같은 것이 돌 때는 아무래도 여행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. 자, put a damper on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, 음, 여행을 이제 가서 휴가를 보내는 어떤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, 이렇게 그 코로나 당시 때에도 어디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호텔 안에 들어가서 호캉스가 그만큼 더 유행을 했다는 얘기고 어, 호텔에서 이제 푹 쉬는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휴가였던 한 일면으로서 자리를 잡았죠. 그래서 get some rest라는 것도 어, 최근에 뭐 했었던 그 강의 여러분 get plenty of rest가 있었을 거예요. 그거와 유사 형태긴 하죠. get some rest는 휴식을 취하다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take a rest라는 말은 영어권에 거의 쓰이는 단어가 아니에요. 반드시 get some rest가 맞습니다. 어, take은 주로 break에 쓰죠, take a b r e a k 휴식을 잠시, 휴식 시간을 잠시 갖다라는 얘기죠. 수업 같은 거 하다가, 근데 여기서 휴식은 Get some rest가 맞죠. So the hotel vacation allowed me to get some rest라고 하면 그 호텔 그 호캉스로 인해서 내가 좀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어감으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호캉스 같은 건 대부분 이렇게 휴식의 목적이 좀 강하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시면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아요. 자 요즘 정말 많이들 가시는 이 호캉스 영어로 잘 설명하실 수 있게 관련 표현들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.